부활하신 주님을 박수로 영광 돌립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가정에서 뜻하지 않는 일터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 인사합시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자, 반대로 앞뒤 좌우로 보시면서 당신도 부활의 주인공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어, 서양 사람들은 오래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뭘 먹는지 아십니까? 예, 아무도 반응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예, 서양 사람들이 이 오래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 뭐냐면 이 사슴의 눈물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셰익스피어의 희곡 중에 보면 마음 내키는 대로라는 것을 보면 사슴이 죽을 때 반드시 눈물을 흘리는데 그 눈물을 받아 먹으면 만병이 통치되어서 오래 산다는 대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사의 말을 듣고 또 그것을 믿어서 사슴의 눈물을 이 먹는다고 합니다. 사실 사람들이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것 모든 이들의 희망일 줄 모릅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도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몸에 좋고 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만 있다면 어떤 음식이든지 뭐든지 가리지 않고 먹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아담과 하와가 한국 사람이었다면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지 않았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유혹하는 뱀을 잡아 먹었기 때문에 절대 죄가 들어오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아무리 오래 산다고 한들 늙는 것은 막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무슨 날이기 때문에 그렇나요? 따라합시다. 타이밍 좀 맞추세요. 시작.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부활절하면 가장 먼저 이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이죠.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 이 십자가와 이 부활이 점점 사라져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느 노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의 한국 교회는 십자가도 멀어지고 부활도 멀어지고 있다라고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한국 교회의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부활은 점점 복음으로부터 제외되고 있다는 느낌마저 들게 만듭니다. 특히 부활절은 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은 사십 일 동안 기념하지만 부활절은 고작 단 하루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형식적이고 절기로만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부활절은요, 단 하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매 주일이 부활에 대한 신앙 고백과 감사와 찬양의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매일의 삶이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감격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에 부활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활은 어떤 것입니까? 부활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손에 잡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그렇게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이것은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똑같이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죽음과 부활은 설명할 수 없는 이 신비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신앙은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은 그가 신비한 체험을 하고 난 이후에 고백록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알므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였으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알아서 믿는 것은 여러분 너무 힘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과 부활의 이야기는 이성적으로나 상식의 영역으로 절대 해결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지만 믿을 수 없는 것이 믿어질 때 신앙의 눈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래전 본 기사 내용입니다. 삼천 년 전에 미라가 발견되었는데 그 미라의 손에 무엇이 있었냐면 밀이 있었습니다.
그 밀을 적당한 온도에서 배양해서 심었더니 다시금 싹이 나왔다는 기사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신비로운 일입니까? 삼천 년 동안에 생명이 없었던 물체에 생명이 살아나고 성장하는 것은 굉장한 신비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생명에는요, 성장의 신비가 있고 죽는 신비가 있고 생명이 이어지는 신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부활도 이런 신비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나도 반드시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와 연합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합하여서 세례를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사 절 앞에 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아멘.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은 그의 죽으심과 함께 죽었다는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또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말하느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들은 그의 부활하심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몸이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육체의 탐심을 위해 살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죽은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죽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나도 그 부활의 모양으로 반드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십자가와 복음의 핵심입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팔 절에서 십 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도 함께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에 합하여 우리도 함께 부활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로마 교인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뭐냐면 그것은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라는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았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정말 여러분은 흠없이 살고 있습니까? 정말 죄를 짓지 않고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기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어느 누가 있겠습니까? 실상은 우리의 삶을 보면 죄로 인해 넘어질 때가 너무 많아요. 죄를 짓고 다시금 내가 죄를 짓지 않겠다고 회개하지만 또 똑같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그로 인해 내가 낙심합니다. 절망합니다. 죄책감에 시달릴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부활의 기쁨보다는 늘 죄와 더불어 먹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은 그렇게 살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런 삶을 두고 바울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살게 되었다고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숫자가 몇 년 전만 해도 천이백만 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많은데 정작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자들처럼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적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말해요. 나는 구원받았고 나중에 부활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삶에서 보면 그 사람의 삶이 부활의 삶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해하고 들으세요? 여러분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학교 생활하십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합니다. 때로는 몸이 아파도 가정에 문제가 있어도 심지어는 집과 멀리 떨어져 있는 직장이라 할지라도 생명을 걸고 다니잖아요. 왜요? 오늘 내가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픔도 슬픔도 힘든 모든 일을 참고 다닙니다. 그런데 왜? 그런데 왜 영원한 생명이 달려있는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다고 고백하면서 왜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더욱더 너희들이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걸핏하면 시험에 들고 섭섭하다고 하고 교회를 나오지 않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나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아직도 십자가와 부활이 뭔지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 우리는 그리스도와 합하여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롭게 거듭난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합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죄책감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을 계속해서 깨지게 만드는 거예요. 죄를 지어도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번 한 번만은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타협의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이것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그리스도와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끊임없이 죄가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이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내 존재는 예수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부활은요, 미래의 먼 일이 아닙니다. 부활의 삶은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부활의 신앙을 유지하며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연합은 절대 분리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의 연합도 잘 이루어서 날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어떤 죄악이 우리를 침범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고 이 말씀을 선포하며 예수님 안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